이십육 일과 이십칠 일 이틀 동안 서울에서 열린 이번 키드 회의에 우리 측에서는 정석환 국방정책실장이, 미 측에서는 하노이 클링크 동아시아 부차관보를 각각 수석대표로 양국 국방과 외교부 주요 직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 한미 대표단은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와 항구적 평화 정착이라는 공동의 목표를 재확인했습니다. 또 일 년여 동안 이행된 구일구 군사합의가 한반도에서의 군사적 긴장 완화와 신뢰 구축에 기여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양국은 이에 따라 한미 연합방위 태세를 확고히 유지하고 정전협정을 준수하는 가운데 구일구 군사합의의 이행 과정에서 소통과 협력을 지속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한미통합국방협의체 회의는 세 개의 분야별 회의로 진행됩니다. 우선 안보정책 구상회의를 통해 양측은 한미동맹을 심화 확대시켜 나가기 위한 협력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특히 제십 차 방위비 분담 특별협정과 관련해 협정의 제도 개선을 위한 합동실무단 운영 성과를 공유했습니다. 전작권 전환 공동실무단 회의에서는 전작권 전환의 조건 충족을 위해 공동의 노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최근 시행한 연합지휘소 훈련이 미래연합사의 기본 운영 능력을 평가하는 데 있어 중요한 역할을 수행했다는 점에 공감하고 올해 말에 열릴 한미 국방장관 회담에서 양국 장관에게 검증 결과를 보고하고 필요한 후속 조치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한미 억제전략위원회 회의에서는 핵과 재래식, 미사일 방어 능력 등 효과적인 억제 능력을 유지하고 강화하기 위한 다양한 방안을 논의했고, 미 측은 우리나라에 대한 확장 억제 공약을 재확인했습니다. 한미 양측은 이번 키드 회의가 한미 양국의 방위정책 공조에 기여했다고 평가하고 한반도와 동북아 평화와 안정 유지의 핵심 축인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연합 대비태세를 유지 강화할 수 있도록 긴밀히 소통하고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